이렇게 현관문에 설치가 가능하고요. 자석이어서 아무데나 다 붙일 수 있어서 설치가 너무 편합니다. 이렇게 캠핑카에 활용이 가능합니다. 어, 추워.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캠 무선 카메라를 가지고 왔습니다. 요즘에 택배 분실 이슈도 있고 세상이 조금 무서워서 씨씨티비가 있으면 참 좋겠죠. 어, 씨씨티비를 가지고 왔는데요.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자, 구성품은 이렇습니다. 이게 보조 배터리 거치대가 되겠고요. 이거는 메모리.
자, 이게 보조 배터리 거치대가 되겠고요. 이거는 메모리. 그리고 씨씨티비를 설치를 하면은 당연히 씨씨티비 녹화 중이라는 고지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거는 보조 배터리를 그 철판 같은데 자석으로 거치하기 위한 고무 자석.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씨씨티비 본체가 있습니다. 오, 씨씨티비 본체가 이렇게 아담하고요.
자, 어, 디자인 괜찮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렇게 거치대가 있고요. 그리고 케이블. 구성품은 이렇습니다.
이 안에 네오디움 자석이 들어있어서 그냥 이렇게 자석이 이렇게 부착이 되는 것 같고요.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봉되어 있는 큐알코드를 이렇게 스캔을 하면은 사용 설치 유튜브 영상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오캠, 오캠을 이렇게 설치를 하고요. 설치가 되는 동안 이렇게 카메라와 보조 배터리를 연결을 하겠습니다. 자, 보조 배터리, 자, 불이 들어왔죠. 동봉되어 있는 메모리를 설치하겠습니다. 이렇게 메모리 설치를 해주고요. 이렇게 앱을 깔고 로그인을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카메라 추가, 자, 카메라 추가를 하고 카메라에 있는 큐알을 스캔을 해주면 됩니다. 설치가 간단해요. 그리고 와이파이를 연결하고요. 디바이스 렌즈와 큐알코드를 이렇게 연결을 되게 재미있게 하네요.
무선 네트워크에 연결 중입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무선 네트워크 연결에 성공했습니다.
되게 신기하게 연결을 하네요. 이렇게 위치를 차고지, 정문, 정원, 거실, 사무실, 뒤뜰, 복도, 현관, 발코니. 저는 현관 이렇게 확인. 오! 오! 자, 이렇게 카메라가 잘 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조 배터리를 이용하니까 되게 편리하네요. 자, 자, 올인원 구성이라 안에 마그넷, 보조 배터리 거치대, 에스디카드 전부 다 들어있어서 어, 그냥 받는 그대로 설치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그리고 클라우드 삼 일 동안 영상을 저장할 수 있는 클라우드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플과 음성이 전부 다 한국어가 지원이 돼서 너무 간편했습니다. 자, 어, 저는 오늘 이 정도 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비행뷰 안녕.